96번째 시간입니다. 한 일주일 정도 말씀 전하면 사무엘서도 다 마치게 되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보다 그분을 더 즐겁게 하는 것은 없습니다. 이런 제목으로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보다 그분을 더 즐겁게 하는 것은 없습니다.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의 음성을 함께 드리려고 합니다. 어제 새벽에 우리는 당장에는 지는 것처럼 보여도 결국에는 이길 수밖에 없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다윗이 자기 인생을 거의 마무리하는 시점에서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도와주셨다고, 나를 이렇게 능하게 해주셨다고 하나하나 고백하고 있는데, 특별히 환난의 협곡을 만나서 그 높고 험한 바위 앞에서 절망하고 있을 때에 하나님이 나의 발을 암사슴 발 같게 민첩하게 만들어 주셔서 그 협곡을 통과할 수 있었다고. 대적들의 방패를 뚫으려면 노타를 당길 수 있는 강한 팔의 힘이 있어야 되는데 하나님이 나의 팔을 강하게 만들어 주셔서 노타를 당겨 대적들의 방패를 뚫을 수 있었다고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우리 성도들이 이 땅을 살아가면서 이런저런 고난과 시련을 만나고 이런저런 영적 싸움을 벌일 때가 참 많이 있지만 여러분 안심하십시오. 결코 우리 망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반드시 우리를 승리케 하신다. 이 사실을 믿고 우리는 순간순간 힘을 다해 싸우는 것이지요. 특별히 하나님만이 참 하나님이시기에 나의 발을 신속하게, 나의 팔을 강하게 만들어 주셔서 그 모든 고난과 시련을 이기게 하시고 모든 영적 싸움을 이기게 하시는 것이지요. 하나님이 함께 해주는 성도는 그렇습니다. 그 어떤 싸움에도 질 수가 없습니다. 나의 능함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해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질 수가 없는 것이지요. 우리 성도들은 끝에 있는 승리를 오늘 바라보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절대로 잊으시면 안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모든 싸움을 이길 때 어느 정도로 이기게 되어지느냐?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39절에서 41절 말씀 보면 내가 그들을 무찔러 전멸시켰더니 그들이 내 발 아래에 엎드러지고 능히 일어나지 못하였나이다. 이는 주께서 내게 전쟁하게 하려고 능력으로 내게 띠띠우사 일어나 나를 치는 자를 내게 굴복하게 하셨사오며 주께서 또 내 원수들이 등을 내게로 향하게 하시고 내게 나를 미워하는 자를 끊어버리게 하셨습니다. 아멘. 여기 나오는 표현 하나하나를 보면 성도의 이김은요, 완벽한 이김이지요. 온전한 승리입니다. 내가 원수들을 무찌르는데 전멸시킵니다.
내 대적들이 다시 일어나지 못할 정도로 엎드러지게 하고 나를 일어나 치는 자를 완전히 굴복시키고 완전히 끊어버리는 것이지요. 특별히 41절 말씀 보면 원수들이 등을 나에게 보였다, 이런 표현이 나오는데 이게 무슨 뜻입니까? 적장을 이기고 나서 이긴 장수가 적장의 목을 밟는 것이지요. 나의 원수가 내게 등을 나에게 보인다는 것은 내가 적장을 땅바닥에 눕혀놓고 그 목을 밟는다, 이런 의미예요. 틀림없습니다. 성도의 삶에도 이런저런 고난과 시련이 있고 이런저런 영적 싸움들이 곳곳에 있지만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완벽한 이김, 온전한 승리를 허락해 주시는 것이지요. 뿐만 아니라 성도에게 이 완벽한 이김이 올 때에는 그 이김만 오는 것이 아닙니다. 그 이김과 함께 말할 수 없는 존귀와 영광이 더불어 온다고 하는 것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성도들이 경험하는 이김과 이 세상의 이김은요, 정말 다릅니다. 이 세상이 말하는 이김은 잠시만 나를 기쁘게 하는 거예요. 오래가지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성도에게 허락해 주시는 이김은 시간이 많이 걸리는 것 같고 그 사이에 많은 우여곡절도 있지만 완전한 이김이고 그 이김은 반드시 존귀와 영광을 더해서 오는 이김이지요. 이 세상의 이김은 때로 이김 같지만 수치를 더하는 이김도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성도에게 허락해 주신 이김은 영광을 더해주는 이김이지요. 44절 말씀 보십시오. 주께서 또 나를 내 백성의 다툼에서 건지시고 나를 보존하사 모든 민족의 으뜸으로 삼으셨으니 내가 알지 못하는 백성이 나를 섬기리이다. 다윗의 인생을 보면 사울왕만 이기고 자신에게 반역했던 자들만 이긴 것이 아닙니다. 그들을 이기고 보니까 내가 알지도 못하는 백성들이 찾아와서 나를 섬기기 시작하고 모든 민족의 으뜸으로 나를 삼아주셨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이어지는 45절과 46절도 이렇게 말합니다. 이방인들이 내게 굴복하며 그들이 내 소문을 귀로 듣고 곧 내게 순복하리로다. 아직 싸우지도 않았는데 하나님이 내게 완벽한 이김을 주셨다는 소문만 듣고도 굴복하는 사람들이 생기기 시작되어지는 거예요. 전쟁 한 번 한 번을 치를 때는 너무너무 고통스럽고 힘이 들고 이런저런 피해도 많이 생기지만 그러나 어느 시점이 딱 지나고 나면 그때부터 대적들이 알아서 찾아와 굴복하는, 이런 놀라운 역사, 우리 개인으로 보게 되었으면 인생의 어느 한 시점까지는 정말 모든 힘을 다해야 그 가운데 약간의 뭔가 열매가 생기는 것 같이 보인다 할지라도 어느 시점을 딱 넘어가게 되어지면 적게 수고한 것 같은데도 많이 거두게 되어지는 하나님의 역사도 우리는 경험하게 되어지는 것이지요. 이어지는 46절 말씀 보면 이방인들이 쇠약하여 그들의 견고한 곳에서 떨며 나오리로다. 아니, 견고한 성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 성을 점령하려면 다윗의 군대도 많은 희생을 감수할 수밖에 없는데 그들이 떨면서 그 견고한 성에서 나와 항복을 하는 것이지요. 다윗만의 경험이 절대로 아닙니다. 이 땅을 살아가는 성도들의 삶에 이런 경험 틀림없이 있습니다. 성도의 삶에도 고난과 시련이 있고 거기에 이런저런 영적 싸움이 있는 것은 틀림이 없지만 이 땅을 사는 동안에도 하나님이 자기 백성들에게 승리를 주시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고, 그 승리는 완전한 이김이고 존귀와 영광을 함께 가져오는 승리입니다. 지금 고난과 시련 중에 있다 할지라도, 지금 그 어떤 영적 싸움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반드시 그 고난과 그 시련을 완전히 이기게 하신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틀림없이 내게 그 영적 싸움에서 온전한 승리를 주실 거라는 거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고난과 그 시련만 이기고 그 영적 싸움에서만 승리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이김과 승리와 함께 하나님께서 그 성도들을 영화롭게 해주시는 그 놀라운 역사. 여러분, 구원의 서정이라는 것이 있지 않습니까? 그 구원의 서정 가운데 속에 우리가 예수를 믿고 거듭나는 것은 순간적으로 일어나는 것들이지만, 그러나 성화의 과정이 얼마나 지리합니까? 얼마나 많은 싸움이 있습니까? 근데 성화 다음이 무엇이지요? 영화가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에게는 성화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부르실 때 그 가운데 급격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모습으로 변모하게 되어진 영화가 있는 거예요. 이 땅에서의 성화의 삶은 너무나도 힘들고 어려울 때가 많이 있지만 저 땅에서의 그 영화로운 삶이 우리에게는 약속되어져 있다. 끝을 보면서 오늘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것이지요. 그 승리와 이김을 통해서 우리는요, 틀림없습니다. 우리가 전혀 기대하지 못했 영광과 존귀도 얻는 것이고 내가 구하지 않았던 놀라운 전리품도 함께 거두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도 물론이고 저 땅에 가면 아주 확연하게 우리가 볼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저런 싸움하면서 절대로 지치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공급하시는 힘 가지고 넉넉히 견디고 버티고 지나가고 이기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근데 이어지는 구절을 보십시오. 전 여기에 너무너무 은혜가 돼요.
우리가 총 6번의 설교를 통해서 다윗이 자기 인생 거의 끝자락에서 쓴 시를 지금 묵상해 왔는데 이제 그 결론 부분입니다. 하나님이 자기 일평생에 힘이 되어 주셨다고, 고난과 시련과 싸움이 그칠 날이 없었지만 하나님은 그때그때마다 나에게 승리를 주셨다고 고백한 다음에 이제 결론 부분에서 이렇게 고백하지요. 47절 말씀 보십시오. 여호와의 사심을 두고 나의 반석을 어떻게 해요? 찬송하며 내 구원의 반석이신 하나님을 어떻게 해요? 높일지로다. 아멘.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이렇게 시를 시작을 해서 하나님은 정말 살아계십니다. 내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렇게 시를 마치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는 다윗의 고백은 하나님이 존재하신다는 걸 내가 믿는다, 하나님은 틀림없이 살아계신 분이시다, 이런 이야기를 그냥 막연하게 하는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기 때문에 내 삶 순간순간에 개입해 주셨습니다. 자신의 살아계심을 내가 살아가는 삶의 모든 현장 현장에서 보여주셨습니다. 아주 생생한 체험으로서 고백하는 거예요. 여호와의 사심을 두고. 야곱이 베델에서 과연 하나님이 이곳에 계시는구나 이렇게 고백했던 것처럼 다윗도 고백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정말 살아계셔서 내 삶에 순간순간 개입해 주셨습니다. 언제 이 고백을 합니까? 노년의 그의 인생을 돌아보면서 하나님이 그저 저 하늘 어딘가에 계신 것이 아니라 내가 살아가는 그 삶의 현장 현장에서 함께 해주셨습니다. 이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여러분과 제가 이런 고백을 하는 것을 얼마나 원하시는지 모릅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내가 고난과 시련 중에 있을 때마다 틀림없이 도와주신다고 우리가 믿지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내가 살아가는 삶의 그 일상의 자리에서 아, 하나님이 이 자리에 정말 계시는구나, 이런 고백 듣는 것을 얼마나 원하시는지 몰라요. 하나님이 시편 기자를 통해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할지어다 말한 것처럼, 얘들아, 내가 얼마나 선한 하나님인지 머리로만 알지 말고 너희들 다 맛봐서 알기를 원한다. 마치 혀끝으로 맛을 보는 것처럼 생생하게 그분의 선하심을 누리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을 내 삶 속에서 정말 생생하게 경험한 다음에, 아, 하나님은 내게 너무나도 선하십니다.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되시는 것이 저는 너무나도 행복합니다. 이런 고백은 하나님의 귀에 천군 천사의 찬양보다 더 아름답게 들리는 거예요.
여러분과 제가 살아가는 삶의 구체적인 자리에서 하나님을 경험하고 맛보면서 내 입을 열어 그분을 노래할 때에 그 노래는 하나님을 가장 영화롭게 하는 최고의 찬양이 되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이 부분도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내게 완전한 이김을 주시고 영광과 존귀를 주셨을 때 하나님은 참으로 살아계십니다 하고 올려드리는 찬양도 하나님은 참 기뻐하시지만, 내가 고난을 통과하고 있을 때에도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는 어떤 심각한 문제를 지나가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서 나와 함께 해주시는 줄을 내가 믿습니다. 하나님은 지금 이 모든 고난과 문제를 통해서도 선하신 일을 내게 이루실 것을 내가 분명히 믿습니다. 이런 고백을 드리는 것은 하나님을 가장 영화롭게 하는 찬양이 되었는 거예요. 오늘 보면 마지막 구절인 50절과 51절 말씀 보십시오. 이러므로 여호와여, 내가 모든 민족 중에서 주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하리라. 여호와께서 그의 왕에게 큰 구원을 주시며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 인자를 베푸시며 영원하도록 다윗과 그 후손에게로다 하였더라. 아멘. 다윗이 본문 22장에서 쓴 이 시를 보면 전쟁터에서 잔뼈가 굵은 용사답게 얼마나 전쟁에 관련된 표현을 많이 하는지 모릅니다. 원수의 목을 밟고서 승리를 누르고 하나님의 이름을 붙들고 성벽을 넘고 적진을 뛰어다니는 백정노장의 고백들이 다 묻어나는 이 시인 거예요. 그런데 어떤 한 신학자는요, 이 시를 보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잘 들어보십시오. 다윗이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서 모든 전쟁에서 이기고 목동에 불과했던 다윗이 왕이 되어지는 그 영광스러운 고백들도 다 좋지만, 나는 다윗이 자기 인생을 마무리하면서 다시 성가대 대원으로 복귀하는 모습이 너무나 부럽다. 그 신학자의 글을 읽으면서요, 제 마음에 뭔가 찬하게 다가오는 게 있는 거예요. 목동에서 왕이 되어지는 그 놀라운 반전, 거기다 수많은 대적들을 다 무찌르고 이스라엘의 황금시대를 열었던 백전노장, 전쟁 영웅 다윗, 그 모든 것도 너무나도 복되고 아름답지만 자기 인생을 거의 마무리할 즈음에 양을 치던 목동의 시절로 다시 돌아가는 거예요.
들판에서 양들을 치면서 하프를 연주하고 하나님을 노래할 때로 다시 돌아가는 다윗의 모습이 너무나 아름답고 너무나 부럽다. 저는 그 신학자의 글에 진심으로 동의가 되었었는 거예요. 최근에 우리 연세가 많으신 권사님들 중심으로 토부 합창단이 그렇게 결성이 되었어요. 그러면서 거기에 이렇게 써놓았더라고요. 하나님이 부르실 때까지 합창단, 이렇게 놓았어요. 다시 성가대원으로 돌아가는. 이 글을 읽으면서 이런 사모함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제게 주신 목회 사명을 다 마치고 다시 성가대원으로 돌아가서 지난 세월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신 것들을 생생하게 회상하면서 하나님을 예배 때마다 찬양할 수 있다면 그게 얼마나 복될까, 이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젊었을 때 성가대 대원으로 서서 찬양단 대원으로 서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도 하나님이 너무나 기뻐하시겠지만 그 노년에 찬양을 부를 때마다 자기 인생들이 새록새록 생각나면서 그 가운데 속에 하나님의 사심을 두고 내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을 높여드립니다. 내 일평생 현장 현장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해주셨습니다. 이런 찬양을 올려드리는 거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실까. 전쟁터에서 원수를 이기고 승리하는 것과 목동이라는 보잘것없는 자리에서 한 나라의 왕의 자리로 오르는 것도 너무너무 큰 영광이지만 그분을 찬양하는 성가대원의 자리에 앉아서 그분을 찬양하는 것보다 그게 더 영광스러운 자리가 되겠습니까? 혹시 여러분 가운데 지금 내 인생의 질고가 너무나 버거워서 찬양을 잃어버린 분이 계십니까? 티끌 같은 우리가 입을 열어서 하나님을 노래하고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찬양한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복됨이고 얼마나 영광됨입니까? 그런데 이 땅을 살아가는 수고와 아픔 때문에 그 기쁨을 다 잃어버리진 않았는지, 내 삶에 이런저런 승리를 경험하게 해줬기 때문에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하는 것은 물론이고, 비록 지금 극심한 고난과 시련을 지나가고 있지만 반드시 이길 것을 내가 믿고 미리 감사하고 그 순간에도 찬양하고, 눈에는 눈물이 여전히 가득 고여 있지만 절대로 눈물에 굴복하지 않고 내 감정에 휘둘리지 아니하고 하나님은 내 찬양을 받으시기에 언제나 합당하신 분이십니다 고백하면서 하나님이 또 이기게 하실 것을, 이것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쏟아내는 찬양이 하나님을 얼마나 기쁘시게 할까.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것이 나의 힘이라고 그분을 노래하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는 것이야말로 나의 양식이고 나의 음료라고 그분을 찬양하고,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그분을 높이고 영화롭게 하는 것이 내 인생 최고의 즐거움이라고 고백하면서 올 한 해 어떤 형편 가운데 있든지 그분을 마음껏 찬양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이 내게 해주신 일을 다 열거하려면 아버지 하나님 시간이 하염없이 흐르겠지만, 그래서 하나님을 그저 찬양하는 아버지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내 형편과 상관없이 하나님을 찬양을 드릴 때 기쁨이 소생하고 그 가운데 소망이 생기게 되었으며 그 가운데 속에 온전히 하나님께 모든 것을 의탁하는 줄 알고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일 늘 하게 되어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사랑하는 주의 기도자들이 하나님을 향하여 이런저런 소원을 아뢰 때에 그 모든 기도의 소리도 하나님께는 찬양으로 들릴 줄 믿고 힘을 다해서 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